최고로 잘 조정을 했다고.
저는 32대에 봉사를 했습니다.
네, 지금 현재 제가 하고 있는 거는
상공회의소의 모든 그 뒤에서 하면서 날씨도 너무 안 좋고 오늘 임원이사님들을 모시고 상견례를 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상견례뿐만이 아니라 임원 이사님들도 비즈니스 오너들이 많이 계셔서 네트워킹도 함께 해서 이제 제목은 임원 이사 상견례 및 네트워킹 이벤트로 오늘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, 날씨도 그렇고 또 뭐 우한 폐렴 때문에 많이 못 오실 줄 알았는데 지금 행사장이 꽉 찰 정도로 많이 오셔서 33대 상공회의소가 앞으로 나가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오늘 모신 분들은 고문, 자문위원, 자문이사, 이사 그리고 임원들이 모여서 오늘 행사하는 자리인데 특별히 사업계획이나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 그거는 취임식에 얘기를 드릴 거고, 오늘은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서로 서로 이제 소개를 하는 자리, 그리고 이제 임원 소개, 이사단 소개, 또 고문이나 자문위원님들 소개하고 특별히 비즈니스도 소개하고 그런 시간을 오늘 갖기로 하는 날입니다.
네. 그래요? 네. 안녕하세요. 저는
기회가 돼서 제가
글쎄 그 참 작년에 많은 굴곡이 있었죠. 또 우리 상공회의소가 참 30년, 35년이라는 세월을 참 굴곡 없이 잘 왔는데 작년에 큰 문제가 생겨서 우리 그 선관위의 흐름이 잘못돼 갖고 우리 전직 회장단들도 참 그 많은 시련을 겪었어요. 그런데 지금 이제 그런 걸 다 겪고 나서 새로운 그 회장단이 탄생이 하다 보니까 지금 잘 나가고 있고 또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보람을 느끼고 우리 상공에서는 앞으로도 더 건전하고 더 발전성 있고 더 이 한인사회에 봉사하는 그 상공회의소로 거듭날 겁니다. 우리 신임 회장단, 이사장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저는 통역으로 일하고 있어요. 영어하고 일본말 통역하고 있습니다.
상공에서의 우리 위상을 제가 정말 존경하는 강석봉 회장님이십니다.
또 기회가 돼서 제가.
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. 제 자리를.
좋을 거고 우리 그 상공회의소 지금 봉사한다. 봉사한다. 우리는 소통한다. 소통한다. 우리는 전진한다. 전진한다.
KBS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.